몇 년 전에 있었던 직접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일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가족은 믿을 수 없는 그리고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정말 놀랍고 신비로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우선 우리 가족을 소개하자면 아빠는 우리가 어렸을 때 세상을 떠나셨고 엄마는 아빠가 돌아가신 후 우리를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맡긴 뒤 소식이 끊겼다고 하는데 그 뒤 엄마를 만난 적은 없어요. 그런 엄마는 생사도 확인되지 않았기에 우리 모두 관심도 없었고요. 그러다 우리를 키워주시던 할아버지마저도 세상을 떠나셔서 할머니와 오빠 그리고 언니와 저 이렇게 세 식구였어요. 그리고 저는 아직도 할머니가 제 곁에 있는 것만 같습니다. 마치 기적처럼 금방이라도 문을 열고 들어와서는 얼른 밥 먹어 라며 할머니가 활짝 웃을 것만 같아요. 우리 집은 여느 평범한 가족들과는 조금 다른 것이 있었어요. 제 바로 위에 언니가 몸이 조금 불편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랬다고 하는데 언니는 보통 사람과 조금 다른 사람이었어요. 신체적인 부분이 다른 것인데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간혹가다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엄마가 그런 언니 때문에 힘들어했다고 하는데 우리 곁을 떠난 이유가 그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우리는 그런 엄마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로 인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정말 힘든 삶을 살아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그런 언니를 지극정성으로 돌봤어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것이 할아버지의 재산이 꽤 많았기에 사는 데는 큰 불편이 없었어요. 그러던 중 할아버지가 먼저 세상을 떠나셨고 그 뒤 할머니의 근심이 깊어져 갔는데요. 나까지 없으면 저 불쌍한 것 어떻게 하니 그래. 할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어요. 그런 할머니에게 할머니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제가 위로를 했지만 너도 가족이 있는데 어떻게 그러니? 그것도 한두 번이지. 네 남편이 뭐라고 하겠니? 네 시댁은 어떻고? 서로 할 짓이 아니야. 그렇게 한 해 한 해 할머니의 걱정도 깊어져만 갔고 특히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뒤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이가 점점 드심에 따라 더욱 걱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 할머니는 성격이 참 유쾌하고 밝은 분이셨어요. 친척들이 언니를 보며 혀를 차기도 했지만 할머니는 언니가 밥을 먹고 웃고 울고 하는 것조차도 기적이라며 그저 행복해 하셨어요. 그리고 단 한 번도 언니를 짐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요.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 곁에서 자랐던 오빠와 저도 편견 없이 언니를 바라봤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가끔 사람들이 우리 언니를 이상하게 바라볼 때마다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였어요.
만약 제가 결혼할 때 시댁 쪽에서 그 부분을 문제 삼았다면 저는 결혼을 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하지만 시댁 가족들은 그러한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저를 받아줬어요. 그게 참 힘든 결정이었다는 것을 오빠 결혼할 때 알았거든요. 제가 오빠보다 일찍 결혼을 했었는데 오빠가 결혼 준비를 할 때 사돈어른들이 그 부분에 대해 문제를 삼았거든요. 물론 기분 나쁘게 말을 한 것은 아니었지만 나중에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되면 언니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굉장히 걱정을 하셨어요. 부모 입장에서야 당연한 것이라며 할머니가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을 시키기도 했었으니까요. 오빠는 그렇게 어렵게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약속처럼 새언니를 웬만하면 부르지도 않았고 될 수 있으면 마주치지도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거의 안 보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할머니는 새언니가 오는 것을 불편해했고 굳이 오지 않아도 된다. 우리 그냥 편하게 살자꾸나. 너희들끼리만 잘 살면 된다. 라고 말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다만 오빠 혼자 왔다 갔다 할 뿐이었어요. 하지만 남편과 저는 친정에 자주 갔고 언니와도 꽤 잘 지냈어요. 언니가 몸은 조금 불편해도 정신은 또렷한 편이었고 낯을 많이 가리는 편이었는데 남편하고는 곧잘 지냈거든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는데 어느 날부터 할머니의 지병이던 천식과 심장이 계속 악화되면서 걱정이 많아졌어요. 그런 할머니 대신 제가 언니를 챙겨야 하는 날이 많아졌고 그 부분에 있어서 오빠가 굉장히 미안해했지만 어쩌겠습니까? 새언니는 우리 언니를 만나는 것조차도 싫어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한 부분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게 된 할머니가 오빠 내외와 우리 부부를 불렀어요. 너희들도 알다시피 요즘 내 몸이 심상치가 않구나. 그래서 말인데 내가 없으면 우리 경숙이를 누군가는 돌봐줘야 하지 않겠니? 할머니가 차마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언니를 두고 떠날 수밖에 없는 할머니의 아픈 마음이 고스란히 제 마음에 느껴져서 마음이 그렇게 아플 수가 없었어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새언니의 표정이 사색이 되었는데요. 걱정 말거라. 너희에게 부탁하지는 않을 테니. 할머니가 그런 새언니를 안심시켰어요. 그리고는 그런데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다 부른 이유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때문이다. 할머니가 다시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이 집이랑 너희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남긴 땅이랑 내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이 꽤 되긴 하더구나. 할머니가 우리를 둘러보며 말을 했고 그런 할머니를 보며 할머니, 갑자기 그런 얘기는 뭐하러 해? 제가 울먹이며 할머니를 나무랐지만 아니야, 내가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분명히 해야 하지 않겠냐? 그래서 말이야, 나는 내 재산을 모두 경위와 손주 사이에게 남길 생각이다. 물론 우리 경숙이를 너희들이 돌봐줘야겠고. 할머니가 남편과 저를 바라보며 말을 했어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남편이 저희한테요? 할머님, 그 돈 없어도 저희가 처형 잘 돌볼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남편도 울음을 꾹 참으며 말을 했어요. 아니지. 앞으로도 돈이 계속 들어갈 텐데 돈이라도 있어야 서로 힘들지 않는 법이지. 자네는 내가 하라는 대로 하게. 할머니가 단호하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다시 입을 열었는데요. 그래서 말인데 경호 부부는 상속을 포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구나. 내가 너희들한테 무리한 부탁을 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한다만. 할머니가 잠시 말을 끊고 오빠 부부를 바라봤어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당연하지. 그게 당연한 거지. 우리는 할머니 재산에 관심 하나도 없어. 오히려 내가 많이 미안하네. 오빠가 한숨까지 쉬면서 할머니와 저를 바라봤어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재산 전부를 아가씨에게 주는 건 조금 문제 아닌가요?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손자인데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런 새언니의 말에 그럼 너희들이 경숙이 평생 책임질 수 있냐? 할머니가 새언니에게 물었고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리 그래도 재산 전부를 그렇게 상속하는 건 좀 문제가 아닐까 싶어서요. 새언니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지만 너희들 결혼할 때 내가 뭐라고 했니? 너희들 사는데 절대 피해주지 않겠다고 하지 않았니? 그래서 너희들 결혼하고 나서도 한 번도 부른 적도 없고 우리 경숙이는 네 얼굴도 잘 모른다. 너는 우리 경숙이 얼굴 보는 것도 싫어하잖니? 그런데 왜 그런 말을 하는 거냐? 책임은 지기 싫고 유산은 받고 싶고 그런 거냐? 할머니가 새언니에게 다소 강한 어투로 말을 했어요. 평소 할머니 모습과는 조금 달랐지만 그때 당시 할머니는 정확히 정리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항상 조용하기만 하던 할머니가 강한 어투로 말을 하자 아니, 뭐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뿐인 손자인데. 새언니가 다시 중얼거리듯 말을 했지만 손자? 우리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나 가고 나면 제사도 지내지 말거라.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 할머니가 새언니에게 쏘아붙였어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새언니가 쌩하고 나가버렸고 오빠는 그런 새언니를 말리지도 따라 나가지도 않았어요. 할머니, 다 포기할게. 당연하지. 당연한 거지. 그것보다 경미랑 제부한테 미안할 뿐이네. 오빠가 눈물까지 글썽였어요. 그래, 고맙구나. 근데 이건 당연한 거다. 할머니가 말을 했어요. 그렇게 오빠는 재산 포기를 선언했어요. 그 모습을 보며 할머님, 그래도 이런 건 제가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제가 재산 때문에 처형 돌본다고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남편이 할머니를 말렸어요. 재산 보고? 자네가 착각한 걸세. 그동안 자네가 하는 행동 보고 결정한 거야. 자네만큼 우리 경숙이를 잘 챙겨줄 사람이 없어. 알겠나? 그러니까 자네나 착각하지 말게나. 할머니가 단호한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봤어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남편과 저는 할머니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어느 정도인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할머니의 지병인 심장이 더 안 좋아졌고 잦은 기침도 계속되었는데 목에서 새소리 같은 소리가 더 심해져서 급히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입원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어요. 병원에 입원했던 할머니는 우리 남편의 손을 꼭 붙잡고는 내가 손주 사이랑 우리 경미만 믿고 가네. 우리 경숙이 말이야. 힘들더라도 잘 부탁하네. 자네 인성은 내가 잘 알지만 다시 한번 잘 부탁하네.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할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고 의사가 시계를 보며 할머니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을 조용히 가족들에게 선고했어요. 우리 모두는 슬픔에 어찌할 바를 몰라 하고 있었고 다들 아무 말도 없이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었는데요. 특히 남편과 저는 눈물이 끝도 없이 나왔는데요. 할머니가 남편을 많이 예뻐했기에 남편도 그렇게 목 놓아 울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요. 우리는 그 일을 그저 기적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영안실로 이동하는 할머니를 우리가 울면서 따라가고 있었는데 할머니, 할머니 일어나봐. 제발 일어나, 할머니. 제가 침대를 붙잡으며 큰 소리로 통곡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잠시 후에 영안실로 침대를 옮기던 사람이 갑자기 멈춰섰는데요. 그 사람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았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덮고 있던 흰색 천을 열어젖히더니 혼비백산을 한 채 주저앉아 버렸어요. 저, 저, 저기 이분 살아계신데요? 라고 놀라서 말을 하면서요. 그리고 우리가 침대 위에 할머니를 바라봤는데 할머니가 눈을 뜨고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우리는 그렇게 의사를 불렀고 조금 전 선고를 했던 의사가 놀라서 뛰어왔고 침대를 옮기던 사람이 의사에게 흰색 천이 움직이는 것 같길래 확인을 해보니 라며 떠듬떠듬 자초지종을 설명했는데 놀란 의사가 이상하다? 분명히 멎었었는데? 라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어요. 별다른 설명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눈을 뜬 할머니는 너무나도 아무렇지 않아 보였는데요. 할머니는 계속해서 허공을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었어요. 할머니! 제가 놀라서 그런 할머니를 불렀지만 아이고 경숙아, 경숙아! 할머니는 언니의 이름을 부르며 같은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할머니가 놀랄만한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저승사자를 봤어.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을 했고 뭐? 저승사자? 우리 모두가 놀란 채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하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 우리 모두는 다시 깨어난 할머니에게 뭔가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는 내가 저승사자에게 싹싹 빌었다. 조금만 더 살게 해달라고. 우리 가여운 손녀딸 조금만 더 보살피고 가게 해달라고 빌고 또 빌었다. 그 가여운 것이 뭔 잘못이냐고 울면서 빌고 또 빌었어. 할머니는 계속해서 이상한 말만 했어요. 그런 할머니를 보며 제가 할머니, 내가 누구야? 나 봐봐. 나 누구야? 제가 할머니에게 물었고, 이거사, 할미가 손녀딸도 못 알아볼까봐 우리 착한 둘째 손녀딸 아니냐? 그 순간 제가 할머니를 끌어안고 폭폭 눈물을 흘렸어요. 할머니는 그런 저에게 또다시 자, 들어보라니까. 그래서 내가 무릎을 꿇고 빌고 또 빌었지 뭐니? 그랬더니 저승사자가 나한테 딱 삼 년만 더 시간을 주겠다고 했어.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뭐? 삼 년? 왜 삼 년이야? 제가 할머니에게 물었고, 그야 나도 모르지. 삼 년이면 충분할 거라고 하더구나. 다 정리하고 오라고. 정확히 삼 년이라고 했어. 할머니가 중얼거리듯이 말을 했어요. 그런 할머니를 보며 의사도 알 수 없다는 표정이었는데요. 우리가 보기에 의사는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그리고 의사가 급하게 여기저기 연락을 하기 시작했고 잠시 후에 간호사와 다른 의사들까지 뛰어왔어요. 그 순간에도 할머니는 저승사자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의사는 할머니가 말하는 그러한 내용을 전혀 믿지 않는 눈치였고, 다만 제가 의사 생활 십여 년 동안 이런 경우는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 보면 삶이 얼마 남지 않은 분들이 누가 데리러 왔다고 간혹 말하기도 하는데 그건 그저 환상과 환청일 뿐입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당연했던 것 아니겠어요? 할머니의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그렇게 그 사건은 의사의 실수로 끝났고 병원 측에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를 했어요. 할머니는 그렇게 깨어난 뒤 하루하루를 잘 지내셨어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할머니는 하루하루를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셨어요. 공짜로 받은 삶이니 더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지 않겠니? 할머니는 그렇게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사셨어요. 그렇게 할머니가 깨어나신 지 한 이 년 반이 조금 더 지났을까요? 이제는 진짜 시간이 얼마 없구나. 할머니가 남편과 저를 보며 말을 했고 남겨질 언니를 보며 다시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런데 얼마 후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는데요. 우리 언니가 잠을 자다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어요. 누구도 생각했지 못했던 일이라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런 언니를 끌어안고 대성통곡을 하던 할머니가 그래서 삼 년이었구나. 그래서 삼 년이었어. 그때 그 저승사자가 나한테 그때쯤이면 충분할 거라고 했어. 그래서 그랬구나. 라고 오열했어요. 그 말에 우리 모두는 충격으로 얼어붙어 있었는데요. 할머니가 언니를 끌어안고는 내가 우리 경숙이보다 딱 하루만 더 살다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빌었는데, 할머니는 미처 말을 잇지 못한 채 흐느껴 우셨어요. 경숙아, 조금만 기다리거라. 그곳에서 외롭지 않게 이 할미가 곧 따라가마. 할머니가 다시 오열을 했어요. 그런 할머니를 보며 남편과 제가 할머니를 꼭 끌어안고 대성통곡을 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조용히 언니의 장례를 치렀고 할머니는 언니를 절에 모셨어요. 힘들더라도 조금만 기다리거라. 이 할미가 곧 따라가마. 약속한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할머니가 중얼거렸어요. 그런 할머니를 보며 할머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랑 같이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오래오래 살아야지 라고 할머니에게 말을 했지만 아니다. 네 언니 외로우니까 빨리 가봐야지. 그래야지. 할머니는 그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어요. 아마도 할머니는 우리가 모르는 무엇인가를 느끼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너무나 갑작스런 언니의 장례식을 치르고 한 달 정도가 지났을까요? 새언니가 할머니에게 쫓아왔어요. 할머님, 작은 아가씨한테 주신 재산 말이에요. 큰 아가씨도 이렇게 된 마당에 다시 나눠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다짜고짜 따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미 다 끝난 일 아니니? 그러니 네 남편에게 가서 말하거라. 네 얘기는 못 들은 걸로 아마. 새언니를 피해 돌아앉았어요. 할머님, 그래도 이건 좀 아니잖아요. 그때는 조건이 큰아가씨를 돌보는 조건이었고 그래서 우리도 포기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되었는데. 새언니가 다시 할머니에게 따지기 시작했지만 네가 최소한 사람이라면 말이다. 아무리 정없던 시누이라지만 아까운 나이에 그렇게 눈을 감았는데 적어도 애도라는 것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너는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할머니가 호통을 쳤어요. 하지만 새언니는 이미 제정신이 아닌 듯 해보였고 새언니 입에서는 놀라운 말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저도 그러려고 했죠. 그런데 그때 저승사자가 할머니한테 딱 삼 년만 시간 줬다면서요. 저도 처음에는 할머니 말 안 믿었는데 큰아가씨 그렇게 떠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할머니 말이 맞는 것 같아서요. 그럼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할머님 돌아가시면 저희는 그냥 개털되는 거잖아요. 제가 오죽하면 이러겠어요. 새언니가 급하긴 급했던 모양인지 마구마구 쏟아내버렸어요. 그런 새언니의 말에 할머니가 마치 미친 사람처럼 큰 소리로 웃었는데요.
그렇구나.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구나. 그런데 이를 어쩌니? 나는 이미 재산을 다 넘겨서 나한테는 권한이 없는데 자네 뭐하나 이 요물 쫓아내지 않고. 할머니가 남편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남편이 우물쭈물하고 있던 사이에 새언니가 할머님 이러지 마시고 다시 생각해 주세요. 알아보니 할머님 재산이 상당히 많으시던데 조금만 나눠주시면 되잖아요. 그게 뭐가 힘든 일이에요? 그이도 할머님 손주잖아요. 다시 할머니에게 매달렸어요. 자네 내 말 무시하는 건가? 할머니가 다시 호통을 쳤고 남편이 새언니를 보며 죄송합니다. 그만 나가주세요. 라며 잡아 끌었는데요. 고모랑 고모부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라면 알아서 떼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할머니가 꼼짝도 안 하자 새언니가 우리에게 소리를 지르며 발악을 했어요. 그런 새언니를 보는데 정말 끔찍하더라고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이 할 수 있는 말들이 아니었어요. 새언니, 이미 다 끝난 얘기고 저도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앞으로 다시 찾아오지 마세요. 나보고 욕심 많다고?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할머님 손녀딸은 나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도 않아요. 천하의 못된 인간들. 새언니가 악담을 했고 그 순간 할머니가 옆에 있던 청국장을 들어서 새언니에게 확 뿌려버렸어요. 새언니가 하필 우리 저녁 식사를 하는 도중에 와서 청국장까지 뒤집어 써버렸네요. 그렇게 청국장을 뒤집어 쓴 새언니가 아 더러워! 아 냄새! 라며 꽁지 빠지게 도망쳐버렸어요. 그런 새언니를 보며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 네 새언니한테 절대 한 푼도 돌아가게 해서는 안 된다. 알겠니? 내가 어떻게 모아놓은 돈인데. 할머니가 눈까지 부라리며 말을 했어요. 할머니, 그래도 오빠는, 제가 말을 꺼냈지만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말거라. 저런 마누라 데리고 온 네 오빠도 문제야. 내가 잘못 키웠지. 어디서 데려와도 저런 것을. 할머니는 정말 단호했어요. 다만 할머니는 너한테 갈 유산이 얼마인지는 알고 있니? 제가 물었고 아니, 여기 할머니 집이랑 할아버지가 주신 땅이랑 그때 나한테 준 돈이랑 그거잖아. 제가 대답했어요. 이거사 정신 바짝 차려. 돈이 꽤 될 거야. 네 오빠 줄 생각은 하지도 말고 네 언니처럼 몸이 불편한 사람들 도와주는 일을 해줬으면 좋겠구나. 아직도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다. 할머니 마지막 부탁인데 그래줄 수 있겠니? 할머니가 남편과 제게 부탁을 했어요. 알았어 할머니 걱정 마. 내가 꼭 그렇게 할게. 제 말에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평생을 언니를 돌보면서 그것이 얼마나 힘이 드는 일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할머니는 언니와 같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 할머니의 마음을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그렇게 한동안은 할머니와 함께 기부할 곳도 알아보고 여행도 좀 다니고 그렇게 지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할머니는 항상 달력을 옆에 끼고 앉아서는 오늘은 올려나? 이제 와도 나는 여한이 없는데 라는 말을 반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는데요. 정말이지 할머니가 깨어난 지 딱 삼 년이 되던 그 달에 할머니가 조용히 눈을 감으셨어요. 할머니를 급히 병원으로 모셨고 의사가 다시 선고를 했어요. 그런 의사에게 조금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전에도 선고 이후에 다시 일어나신 적이 있어서요. 남편이 부탁을 했어요. 그런 남편의 말에 의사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유족들 마음은 알겠는데요. 빨리 장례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남편을 이상한 눈초리로 바라봤어요. 하지만 남편은 잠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애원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할머니는 다시 깨어나지 않으셨고 그때 할머니의 말대로 할머니는 딱 삼 년을 더 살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 순간 할머니의 얼굴은 그렇게 평화로워 보일 수가 없었어요. 참 신기했던 것이 딱 삼 년이었어요. 할머니는 정확히 삼 년 만에 눈을 감으셨는데 할머니가 말한 것처럼 할머니는 정말 삼 년 전에 저승사자를 만났던 것일까요? 그냥 우연이라 하기에는 맞아떨어지는 것이 너무나 많다 보니 그저 놀랍기만 하네요. 그리고 오빠가 유산을 다 포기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 새언니와 큰 다툼이 있었고 오빠가 새언니에게 네가 인간이냐? 너랑 못 살겠다. 너랑 이렇게 될 거 우리 할머니가 이미 아셨던 것 같다. 그냥 끝내자. 그렇게 이혼을 통보하기에 이르렀어요. 새언니가 허구한 날 돈, 돈, 돈 했나 보더라고요. 문득 생각해보면 오빠 말대로 할머니는 이 모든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결국 둘은 이혼했고 오빠는 홀로 나와서 살고 있어요. 이혼하는 과정에서도 어마어마했는데 말로 해 뭐하겠습니까? 하지만 남편과 저는 이혼한 오빠에게는 할머니가 주신 일부를 주려고 준비는 하고 있어요. 할머니가 생각하신 것이 그것이 아닌가 싶었거든요. 어느 날인가 할머니가 지나가는 말로 네 오빠가 이혼하지 않는 이상 한 푼도 주면 안 돼 라고 했었거든요. 제가 그 누구보다도 할머니를 잘 알고 있었기에 할머니는 제가 알아서 잘 하리라고 그리 믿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얼마 뒤 할머니가 주신 유산을 확인해 봤는데 할머니 말대로 꽤 많은 돈이더라고요. 아마도 항상 언니를 걱정하던 할머니가 쓰지도 먹지도 않고 악착같이 이 돈을 모았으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할머니를 생각하니 다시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뜻대로 우리는 매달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생각입니다. 부디 후원받는 분들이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갔으면 하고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따라 우리 할머니와 언니가 생각이 나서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네요. 할머니, 우리 할머니, 거기서 할아버지랑 언니 만났어? 아빠도 만났겠네? 거기서는 언니가 아프지 않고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할머니가 같이 있으니까 걱정하진 않을게. 할머니 많이 많이 보고 싶어. 그리고 사랑해 우리 할머니.